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들에서 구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는 형벌이 있습니다. 죄의 형벌이 무엇입니까? 지옥입니다. 지옥의 저주, 형벌입니다. 죄들에서 구원할 것이라는 얘기는 그 죄의 형벌에서 구원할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구원과 거듭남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구해낸다는 의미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죄의 삯인 영원한 사망에서 구해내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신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죄로 인해 인간의 영은 죽은 상태로 되어 있죠. 영이 죽은 상태로 모든 사람은 태어나는 거예요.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태어난다고 했죠. 인간의 몸은 죄의 결과로 한번 죽게 되고요. 영이 죽었어요. 영이 죽은 사람은요, 몸이 죽는 거예요. 그 혼은 지옥의 형벌을 영원토록 받게 되는 것이에요. 죄인인 인간이 죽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혼이 몸을 떠난 것을 의미합니다. 혼이 몸을 떠난 것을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혼이 몸을 떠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몸은 흙으로 돌아가요. 사람의 혼이 몸을 떠나면 이제 죽은 것이기 때문에 죽은 몸은 장사되는 거예요. 흙으로 돌아가지만 몸을 떠난 혼은 구천에서 맴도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고 죽은 사람의 혼은 지옥으로 던져지는 거예요. 현재, 현재도 지옥에 있는 거죠. 나중에 그 지옥도 사망과 함께 불못에 던져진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영원히 고통을 받는 형벌에 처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죄인의 운명입니다. 이 죄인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만나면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지옥 갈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자, 무엇이 구원 받습니까? 앞에서도 말했듯이 인간의 혼이 구원을 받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혼의 구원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혼의 구원. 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어디로부터? 지옥의 저주로부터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의 혼은 죽으면 하늘나라인 낙원으로 가죠. 근데 구원받지 않은 사람의 혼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대상은 사람의 영이 아니고요. 무엇이에요? 혼입니다. 혼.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아요? 구원은 죄인이 자신을 지옥의 저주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음으로써 값 없이 받는 것입니다. 값 없이란 말이 뭐예요? 공짜로, 대가 없이. 구원을 선물로 받기 위해서는 아무런 대가가 필요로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선물을 주고 받는데 무슨 대가를 바라고 주고 받습니까? 그건 선물이 아니죠. 그죠? 대가성이 있는 선물은 선물이 아니고 뇌물이죠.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죠. 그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잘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것이 일단 믿음이에요. 믿음. 안 믿겨지는데 도저히 그거는 믿을 수 없는데 그 말입니다. 나 못 믿겠다 이 말이에요. 못 믿겠다는 말을 돌려가지고 안 믿겨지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믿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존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충분한 믿음을 주셨다고요. 이 로마서 십 장에 나와요. 육 절부터 십삼 절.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하늘 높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바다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말씀이 가깝다 이거예요. 말씀이 가까워요. 그 가까운 말씀을 믿기만 하면은 선물을 받는 거예요. 충분한 믿을 수 있는 충분한 믿음을 주셨다고요. 근데 안 믿겨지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그 믿음을 사용하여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못 받고 있을까요? 그 선물로 받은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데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선물로 주시는 믿음을 걷어찬 것이기 때문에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자, 무엇을 믿어야 구원받습니까? 다 같은 말인데요. 잘 보세요, 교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죠. 그렇죠? 너무나 당연하죠? 그들이 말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니라. 이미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부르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했을 거라고. 그 복음을 간수도 들었을 거예요. 지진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이 간수가 이렇게 반응할 리가 없죠. 항상 자기가 죽는다라고 생각하면요, 그때는 정신이 돌아오게 돼 있어요. 아, 내가 이제 죽겠구나.
간수가 그 생각을 한 거잖아요. 아, 내가 이 상태로 죽겠구나. 선생님들이여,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것이 복음을 믿는 거예요. 복음 믿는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거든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이 복음이 뭐라고 돼 있어요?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믿는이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자, 믿는이라는 말씀을 빼고 한번 읽어보세요. 이 복음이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안 믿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말이 돼버리거든요. 이 복음이 어떤 모든 사람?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자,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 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나와 있죠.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십오 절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남아있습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이니라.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이니라. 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고, 복음을 믿어야 구원받고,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표현을 달리할 뿐이죠. 다 같은 말이에요. 구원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이 정도만 알면 많이 아는 거예요. 구원받았다 거듭났다 다 같은 말인데, 정확하게 순서를 따지면 우리가 죄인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을 때 그 믿는 순간 예수님이 내 안에 영으로 들어오시죠. 그 다음에 그 즉시 혼이, 지옥 갈 혼이 구원을 받아요. 거듭나는 것이 먼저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먼저 흙으로 몸을 지으셨죠. 그 다음에 생명의 호흡을 그 콧구멍에다가 불어 넣으셨죠. 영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고 했죠. 몸, 영, 혼 이런 순으로 됐단 말이에요. 사람이 거듭날 때는 영이 먼저 거듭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혼이 구원받아요. 몸은 언제 구원받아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몸이 구원받는 거예요.
거듭남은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영의 부활이죠. 이것을 가리켜 중생, generation, 재창조, recreation, 새로운 출생, new birth, 그 다음에 second birth, 두 번째 출생이죠. 다시 태어남, rebirth. 다 같은 말이에요. 예, 다 같은 말이에요. 거듭남이라고 얘기하죠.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말씀하신 거듭남은 물이 아닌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로 태어난다는 것은요, 사람이 물과 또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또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했어요. 삼 장 오 절 말씀을 육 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설명해 주고 있는데 어째서 카톨릭을 위시해서 모든 친카톨릭 교회에서는 오 절 말씀과 육 절 말씀을 따로 분리해서 보냐고요. 물로 태어나는 것은 육 절에서 설명하잖아요. 육신으로 태어나는 것이라고. 그건 육이에요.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은 육 절에서 설명해 주잖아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인체의 대부분의 성질이 물이죠. 팔십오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는 육신을 통해서 태어난 것을 말하고요. 이것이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로라는 말씀의 의미고요. 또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인간의 죽은 영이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는 말씀의 의미예요. 첫 번째 출생인 육신이 태어난 일이 한순간에 이루어지듯이 두 번째 출생인 영이 태어나는 것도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찔림을 받고 나서부터 거듭남에 이르기까지 몇 개월 혹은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지만은 중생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의할 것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은 물침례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침례라고 하지만 카톨릭은 세례라고 하는데 성경에 세례를 준 사도도 없고 예수님도 세례 안 받았어요. 여기 요한복음 삼 장에는 그런 물로 잠기는 예식을 예수님이 언급조차 하지 않았어요. 물침례가 구원과 관련되어 기록된 유일한 구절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 세례받아야 거듭난다, 구원받는다, 이것을 교리하기 위해서요, 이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요 변기시켰어요. 구원하는 모형이라고 돼 있어요. 구원하는 모형이라고 돼 있는데 개역 개정에는 구원하는 표라고 그렇게 변기시켰어요. 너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뭐야? 표가 뭐야? 세례다. 이렇게 변기시켜버린 거예요. 표라고 하는 거하고 모형이라고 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현대 영어 번역본에 이 표라는 말이 뭐라고 돼 있냐면 토큰이라고 돼 있더라고. 너 구원 받았냐고. 세례 받았다고. 그 표로 제시하는 거예요? 아니죠.
이렇게 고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나 침례가 구원받은 증거라고 변개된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거듭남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죄인의 믿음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루어지는 새로운 창조 사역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죠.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니라. 거듭남의 증거는 무엇이에요? 사람이 거듭나면 어떤 증거를 보이는데요. 이전에 사랑하지 않던 무언가를 사랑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죠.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게 되고요. 들은 말씀을 기꺼이 순종할 마음을 갖게 돼요. 이것이 거듭났다는 첫 번째 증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구절들을 굳이 찾아보지 않겠습니다. 찾아보셔야 돼요. 하나님과 관련된 것들을 사랑하게 되는데 첫 번째 하나님 말씀이죠. 그 말씀을 사랑하고 배우고 싶어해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느니라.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음이라고 하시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들을 들을 수가 없어요. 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들을 지키리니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며 또 우리도 그에게 와서 우리의 거처를 그와 함께 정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의 말들을 지키지 아니하느니라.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 내가 아버지 말씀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나는 거듭나지 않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거듭났을지라도 자기 중심적이고 세상과 한 발짝 더 가까이 서 있으면요, 그 사람은 지금 하나님에서 멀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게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나는 거듭나지 않았다라고 자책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전의 사람들과 현대인과 달라요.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람들은 그만큼 찾은 거예요. 간절해요.
달라요. 지금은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다가 친구에 의해서 또 지나가는 길에 누군가의 소개로 한 번도 관심이 없었던 하나님에 대해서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게 돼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가 죄인으로 태어나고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갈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오셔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셨다니까 안 믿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믿고 영접을 해요. 근데 잊어버리죠. 잊어버려요. 정상적이라면 전도지를 받아갔으니까 그 전도지에 있는 교회를 수소문해서 찾아가려고 해야 되는데 그냥 그때뿐이란 말이죠. 이게 마지막 때의 현상이에요. 옛날 사람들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더더욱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 없이 사는 건 너무나 당연할 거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애착을 갖지 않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그걸 가지고 나에겐 그런 것이 없으니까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거 보세요. 주의 말씀들이 내 입맛에 어찌 그리 단지요 정녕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정말 그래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그렇게 답니까? 달아요? 지금? 안 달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 내가 내 입술의 명령에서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의 말씀을 내게 필요한 음식보다 더 귀히 여겼도다. 욥처럼 여러분들도 필요한 음식보다 더 귀히 여깁니까? 그만큼 육신적이에요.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요, 육신적이에요. 너무나 육신적이에요. 옛 성도들과 너무나 다른 게 많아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어 하죠. 거듭났다는 증거예요. 그러나 참된 경배자들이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경배 드릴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경배 드리는 그런 자들을 찾으심이니라. 하나님께 경배 드리는 자들을요, 하나님이 찾는 거예요. 또 기도를 드리고 싶어 하죠. 사도 바울이 구원을 받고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이요, 보라 그가 기도하고 있느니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거예요. 성도들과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교제하는 일을 즐거워하죠. 그리고 그들은 날마다 하나가 되어 꾸준히 성전에 모이며 또 집집마다 돌아가며 빵을 떼고 즐거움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며, 빵을 뗐다는 얘기는 주의 만찬 때 그 빵을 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럼 잔도 나와야죠. 빵을 뗐다는 얘기는 음식을 놓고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교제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가 대화를 하면은 먹을 거 없이 대화하지 않잖아요. 하다못해 아파트 주민 반상회 대표회의 모일 때도 과일 깎아놓고 음료수 이렇게 나눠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식을 놓고 규제한다는 게, 빵을 떼고 즐거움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며, 빵을 떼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으며 음식을 놓고 친교를 했다는 얘기예요. 이걸 주의 만찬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매주 주의 만찬 하는 거예요. 카톨릭이 미사하듯이. 형제교회라고 있어요. 그거 복음 전하는 교회인데 성경을 나누어서 공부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믿고 구원받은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하죠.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내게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는 내가 부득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정녕 내게 화가 있으리라. 전에 사랑하던 죄악된 세상을 미워하게 되죠. 멀리하게 돼요. 이건 정말 분명한 증거예요. 이로써 거듭난 사람은 성령님께서 주신 새로운 생명이 표출됨으로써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는 누구든지 세상을 이기기 때문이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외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거듭남의 증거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사랑으로 표출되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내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거듭난 사람은 이와 같은 변화가 자신의 생애 가운데 언제 일어나는지 그때를 가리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제삼 강 구원과 새로운 관계 십오 페이지입니다. 나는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내가 구원받았을 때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났으며 나는 이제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은 것인가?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한 정확하고 성경적인 답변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우리 안에 새로운 일, 즉 영적인 일이 일어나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새로운 관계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매우 놀랍고 복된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대한 결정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보이지 않는 두 개의 가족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영적 가족이 있다고 교재에 나왔는데, 첫 번째는 마귀의 가족이죠.
두 개의 영적인 가족 가운데 하나가 마귀의 가족인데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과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은 마귀가 아비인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과 그들의 특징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귀가 아버지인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태어나죠. 이 가족에 들어갑니다. 이 육신의 아버지는 모두 아담의 후손이죠. 우리 부모님, 조상 다 아담의 후손이잖아요. 창세기 오 장 삼 절은 아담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아담의 형상에 따라 영이 죽은 채로 태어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인식하는 기관인 영이 죽으면 하나님을 알 수 없게 되고 그분과 교제할 수 없으므로 마귀의 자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에요. 주님께서는 영이 죽어 있어 말씀에 깨달을 수 없는 사람들을 마귀를 아비로 둔 마귀의 가족으로 분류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거듭난 사람은요, 하나님의 가족에 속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의 가족이 있다고 밝히고 있죠. 앞서 제가 언급했던 대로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 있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들은 혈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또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라. 모태 신앙 같은 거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요한복음 삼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에 영이 다시 태어나는 새로운 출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됨을 말씀하고 있죠. 음. 성경은 이러한 육신이 아닌 성령에 의해 출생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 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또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과거에 구원받기 전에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그거는 과거예요. 옛것들은 지나가 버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것들은 다 가려져 버린 거예요. 아, 내가 옛날에 이러이러한 일을 했고 이러이러한 삶을 살았는데 하고 후회할 필요 없어요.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이에요. 지금. 음, 새롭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영접할 때 새롭게 된 것이에요. 누가 여러분을 새롭게 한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을 새롭게 하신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스스로 우리와 화해하셨고 화해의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자, 이러한 새로운 출생의 결과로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고 새로운 피조물의 새 본성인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게 되었어요. 네, 하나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마귀의 가족에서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된 우리는 우리의 몸의 가치 또한 달라졌죠. 그 몸을 하나님께서 전으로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거처로 삼으신 거라고요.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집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모르는 분 있어요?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너희는 그 성전이기 때문이라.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은요, 하나님의 가족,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이죠. 마귀의 가족은 구원받지 못한 세상 죄인들이죠. 분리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가족에게 세상으로부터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성별을 명령하고 있죠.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 의가 불의와 어찌 관계를 맺으며 빛이 어두움과 어찌 사귀겠냐. 그리스도가 벨리알과 어찌 조화를 이루며 또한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와 어떤 부분을 같이 하겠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거듭난 성도는 거듭나지 않은 세상 죄인과 결혼하면 안 돼요. 진짜 결혼하고 싶으면은 그를 구원받게 해야 돼요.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임이라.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들이 어찌 일치되겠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족과 마귀의 가족을 영원히 분리시킵니다. 참고로 이처럼 하나님께서 태어나게 하시고 분리하셔서 그분의 소유로 삼으신 성도들을 마귀가 빼앗아 다시 자기 소유로 만들 수 없어요. 여러분은 피값 주고 사신 존재예요. 어떤 피? 예수 그리스도의 흠없는 피. 마귀가 다시 자기 소유로 삼을 수 없어요. 그러나 마귀는 각종 미혹과 죄의 유혹으로 성도들을 정복해서 점유할 수는 있어요. 그러므로 마귀에게 점유되지 않도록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의무예요. 예. 다음 주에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